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Just like the deer, my soul long for you.
주님을 갈망하나이다.
Long.
주님의 기름 부음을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Have this longing for God. Desire. You nigh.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Draw near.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낫고자 하는 소망이 있습니까?
Do you have a desire to be healed?
소망이 간절한 자에게 치유가 임할 것입니다.
To the
믿는 자들에게 예수의 보혈과 살리는 영이신 성령의 치유의 강물이 이 자녀들, 이 저녁에 온전하게 온전하게 임할지어다.
to those who believe for these
여러분, 병을 낫기만을 원하지 마세요. 주님 앞에 내가 주님 앞에 바로 서 있을 때 나의 육체도 치유되는 것이요, 나의 정신도 치유되는 것이요, 나의 가정, 나의 자녀도 회복되는 것입니다.
but rather strive to stand upright before God and cannot bring healing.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It's supposed to bring healing to your children.
필요함을 채우는 것이 주님이 아니십니다. 근본적인 문제가 해결될 때에 여러분의 필요가 채워지는 것입니다. 일어나시기 괜찮으세요? 힘드시죠? 요통 있으시고 허벅지 양쪽에 그 방사선을 통해서 통증이. 자, 제가 예수의 이름으로 명령할 것입니다. 틀어져 있는 모든 뼈, 목뼈부터 등, 어깨, 허리, 골반, 허벅지, 무릎 정상으로 움직일지어다. Move in the name of Jesus. Move.
안 아픕니다.
할렐루야. 안 아픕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No more pain, she said. No more pain.
할렐루야. 요통은 어떠세요?
괜찮은데.
괜찮아요? 할렐루야. 그럼 다리에 지금 근육이 힘이 없는 거죠? 허벅지도 안 아프시죠? 네, 할렐루야. 예수 이름으로 다리의 근육 지금 힘 타고 들어갈지어다. 할렐루야. 근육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느끼십니까? 예. 할렐루야. 일어나, 일어나세요. 예수. 할렐루야. More, more. 허리 세워질지어다. More, more, Be healed, be healed. 십 년 된 허리 협착증. 내가 예수 이름으로 지금 명령한다. 허리를 잡고 있는 약한 영의 공격. 여행 갔을 때 들어왔다고 말합니다.
그때 한번 갔는데 거기서 넘어졌었어요.
이곳에 비수가 꽂혀 있습니다. 악한 영이 준 비수입니다. 내가 예수의 이름으로 지금 명령한다. 지금 당장 네가 꽂은 비수는 가지고 나갈지어다. 지금 어떠한 느낌이 있습니까?
좀 저리, 저리,
저, 저리죠. 예, 찌리찌리.
네.
네, 치유의 전류가 지금 타고 들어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은 좀 이렇게 반듯하게 서는 것 같아요.
네, 지금 쫙 펴지셨어요. 좋아졌습니까? 할렐루야! Thank you, Jesus. 양쪽 발바닥 종아리가 저리시다고요?
네.
요도에 바늘 넣으셨다고요?
네.
암 수술로 인해서 난소암, 요도에 capsule contracture, scar tissue. I command you in the name of Jesus, be released right now. 권사님은 일대 믿음이십니다. 권사님을 통해서 부모님이 믿으셨고, 네. 모든 비바람을 권사님이 다 막으셨습니다. 몸으로 막으셨습니다. 권사님이 믿음이 있지만 영적인 세계를 알지 못했기 때문에 영적인 공격을 막아내지 못했던 것입니다. 말씀이 전부이지만 말씀 안에 역사하시는 성령님, 그분이 일하실 수 있도록 하셔야 됩니다.
있는 데가 무거운
할렐루야. 온몸에 흐르는 느낌은
그런 느낌이 있어요.
네, 떨리고 흐르는 느낌이 있죠.
떨림. 네.
그 느낌을 제가 느끼고 있습니다. 하나님 치유하고 계십니다.